네, 안녕하십니까. 부자아빠 부동산연구소 김원준 전무입니다. 투자 어디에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자, 그리고 자, 너희들 같은 부동산 전문가들은 과연 어디에 투자를 했냐라고 물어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지역 서울 강남구 논현동입니다. 자, 역시나 강남이고요. 자, 그 역시나는 강남 중에서 강남 한가운데 위치해 있는 논현동 지역을 꼽아봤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도 이 논현동 지역에 투자를 했는데, 자, 역시나 재미를 좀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 지역을 선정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 자, 실제 실거주 입장에 있어서는 사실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지만, 자, 젊은 사람들 그리고 직장인들은 이 강남을 찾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잘 갖추어진 교통망과 그리고 다양한 이 주변 일대 시설들, 편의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 강남구 논현동 지역 좀 지역적으로 살펴보게 된다면 구 호선 라인이 지나가면서, 자, 이 위쪽으로는 칠 호선, 아래쪽으로 지하철 이 호선이 지나가고요. 자, 그리고 이 강남대로를 따라서 바로 신분당선 연장 공사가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신분당선 같은 경우는 내년 정도 지금 완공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자, 앞으로 이 신분당선이 쭉쭉 뻗어나가서 용산까지 가게 된다라면 이곳 강남구 논현동은 더욱더 발전을 할 수밖에 없어지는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뒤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대기업에서도 이곳 강남구 논현동과 이곳 역삼동 지역들을 계속적으로 개발을 하고 매입을 하는 이유가 있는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강남을 좀 더 통틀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논현동을 중심으로 해서, 자, 왼쪽으로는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오른쪽으로는 강남구 삼성동과 삼성동 일대 바로 영동대로가 지나가는 곳입니다. 자, 삼성동과 이곳 반포동 사이에 위치해 있으면서 아래쪽에 역삼동, 위쪽으로 신사, 압구정, 청담, 자, 이름 있는 지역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자, 이곳 강남구 논현동이라고 하면은 이 주변 일대에 잘 포진이 되어 있는 많은 회사들, 그러니까 직장인들이 수요가 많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자, 지하철 이 호선, 삼 호선, 칠 호선, 구 호선, 그리고 분당선과 신분당선까지 수많은 지하철 노선으로 이미 거미줄처럼 다닥다닥 연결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자, 큰 블럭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모든 꼭지점들에 바로 지하철역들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지역들이 안 오를래야 안 오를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갖추어진 시설들과 수많은 개발 호재 덕분에 집값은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더 무럭무럭 올라가고 있다라고 정리해서 말씀드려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 강남구 논현동 오른쪽 편에 강남구 삼성동이 형성이 되어 있죠. 자, 삼성동을 중심으로 한 국제교류 복합지구 사업과 마이스 산업단지가 이곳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강남구 논현동에서는 지하철 구 호선 신논현역에서 오 분이면 도달이 가능하고요. 걸어가게 된다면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안쪽으로 이 삼성동 한가운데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이 삼성동 일대 현대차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를 필두로 한 이 주변 일대 개발은 아직까지 제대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자, 앞으로도 먹을 밥이 상당히 많은 사업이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롯데칠성 부지 같은 경우에도 이 서초동의 마지막 남은 금싸라기 땅이라고 합니다. 자, 이곳에 어떠한 시설들이 들어오든 간에 강남구 논현동 입장에서는 큰 호재로 작용이 될 수밖에 없는 게 논현동에서 걸어서 약 십 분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이곳에 큰 회사가 들어오던 대규모 뭐 오피스 아니면 어, 하다못해 오피스텔 아니면 주택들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같이 커져 나가는 강남이기 때문에 점점 더 그 호재로 작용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신분당선 연장 공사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논현동 방문을 하셔서 이 강남대로를 살펴보시게 된다면 큰 공사가 진행 중인 모습 바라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일 차 공사 이곳 강남역에서 강남 신논현, 논현, 신사까지 일 차 공사가 진행 중에 있고요. 자, 이곳이 일 차로 완성이 되고 난 뒤에 이 차 공사 같은 경우에는 바로 용산까지 뻗어나갈 예정입니다. 자, 지금 일 차 공사 끝났다고 개발 다 끝난 거 아니고요. 이 차가 바로 또 시작이 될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바로 앞으로 용산까지 뻗어나가게 된다라면 강남구 삼성동에 형성되어 있는 대형 업무타운 그리고 용산에 개발되고 있는 모습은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자, 어느 지역으로 뻗어나가든 간에 이곳 강남구 논현동 입장에서는 큰 호재로 작용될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어, 이름 있는 대기업들, S모 대기업 아니면 H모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이곳 강남구 논현동과 접경되어 있는 역삼동, 반포동 그리고 이 논현동 일대 상업지들을 계속적으로 매수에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직접 대기업 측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건물을 올리고 사옥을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앞으로 돈이 될 게 뚜렷이 보인다라는 그 반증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 영동대로 지하 통합개발 사업 같은 경우에도 지티엑스라든가 다양한 개발 사업들과 함께 엮여서 진행될 예정인데요. 간단한 사업은 아닙니다. 자, 분명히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지만 이곳 영동대로가 개발이 되고 그리고 경부고속도로 지하 사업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라면 자, 바로 이 사업들 논현동에서 걸어서 도달 가능한 도보권역에서 이루어지는 사업들입니다. 자, 그런 만큼 이곳 논현동 입장에서는 더욱더 큰 호재로 작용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주택, 거주용 부동산 입장에 있어서도 반포동, 역삼동, 삼성동 일대에 한정된 주거지역에 비해서 이곳 논현동 아직까지는 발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점을 꼽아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 강남구 논현동 지역, 이 주변 지역에 비해서는 아직까지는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분명히 강남이기 때문에 다른 어느 지역들, 강북이라든가 강서, 강동 그런 지역들보다는 분명히 가격대는 높습니다만 아직까지 대, 제대로 된 그 가치를 평가받지는 못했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이곳 강남구 논현동 지역 제대로 된 아파트가 거의 없는 지역입니다. 참 특이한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강남 한가운데 있으면서 입지 좋고 교통 좋고 자, 직주 근접까지 좋은데 아파트 개발 자체가 상당히 많지 않았던 지역입니다. 자, 바로 월세 수요자가 많았었던 지역인 만큼 개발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더딘 편이지만 이제는 건물 노후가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었고요. 자, 가로주택정비 사업과 같은 소규모 개발 사업들이 여기저기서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 만큼 향후에는 아파트가 올라가는 이러한 개발 사업까지 염두를 해두고 투자를 하셔도 되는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같은 금액이라면 제대로 된 인프라가 형성이 되어 있고 앞으로 개발 가능성이 높은 곳에 투자를 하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 역시 그러한 것들을 노리고 이 지역에 투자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